안녕하세요. 유열의 분양앨범입니다. 오늘은 동래 반도유보라 아주 핫한 현장인데요. 에이스 상담사 우리 박호섭 팀장님을 모시고 간단한 내용 들어볼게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호석 팀장입니다.
예, 우리 부산에서 제일 브리핑을 잘하시는 우리 팀장이라서 제가 존경하는 분인데요. 오늘 안내를 좀 받아볼게요.
아예 감사합니다. 너무 부끄럽습니다.
예, 건축계획부터 좀 부탁드립니다.
아, 예. 예. 지금 지하 삼 층에서 지상으로는 사십이 층. 예, 상당히 높죠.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 장점이 근린생활시설이 현장에 제가 가보니까 생활 인프라가 엄청 편하게끔 이렇게 근린생활시설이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지금 짓고 있더라고요.
예, 별도의 상가동이 있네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전체가 남동향, 남서향 배치로 되어 있고, 주변에 지금 현재 포레나 동네 아파트가 조금 가리기는 하나 한 삼십오 미터 정도에 떨어져 있는데, 배치 자체를 보시면은 뻥뷰로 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팀장님, 그러면 동래 반도유보라 입지적 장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 네. 입지로 보시면 지금 현재 동해선 동래역, 예, 저희가 동래 반도 유보라가 요 자리고요. 여기서 삼 분 정도 거리고요. 그리고 지하철 사 호선, 예, 여기서 팔 분 정도 거리에 낙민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천이십육 년도 일월이죠. 만덕 센텀 지하 고속화도로 요게 개통 예정이에요.
속칭 대심도.
아, 대심도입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우리가 지금 온천천 온천천 하잖아요.
네.
상당히 잘 되어 있죠. 네. 여기서 도보로 저희 쪽에서 한 삼 분 정도 거리, 그리고 복합문화공간이나 수민어울공원이나 그 다음에 예정인 동래구의 생활복합센터가 다 삼 분에서 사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다. 그래서 아, 그래, 인프라가 상당히 잘 되어 있죠.
출세권이 너무 좋아 보입니다.
동래 반도유보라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자, 분양, 제가 왜 여기 들어왔겠습니까? 할인 분양. 아주 핫하게 할인합니다.
네.
할인은 최저 일억에서 최고 일억 이천만 원을 할인을 합니다.
와, 엄청난 혜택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할인가에 발코니 확장비가 원래 이천이백만 원이었어요. 그걸 무상으로 다 바꾸면서 총 금액이 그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할인을 하면 분양 금액은 무려 육억 구천에서 칠억 중반까지 이렇게 되니 주변 구축 육억에 비해서는 엄청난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러면 팀장님, 손님이 오셔가지고 너무 마음에 드시면 계약 진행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아, 계약금은 오 퍼센트인데요. 일 차적으로 오백만 원으로 계약서 발행을 하고 그 다음 일주일 이내에 나머지 오 퍼센트의 잔여금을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중도금은 물론 무이자가 되겠고요.
네.
잔금은 입주 때에 할인을 받으면서 잔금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